난 자유로운 영혼이라서 말이죠.
바로 잡아주고 그냥 개사기죠, 시청자분들. 이거 생각보다 엄청 잘 당합니다. 이번 판은 라칸이고 자야나 트위치랑 하면 1tier인데 나머지랑 하면은 조금 2tier입니다. 그리고 점화 탈진을 들어줘야 되고 모르가나 밴에 그리고 레오나 밴. 잘 맞는 원딜은 자야, 트위치, 루시안 이 정도가 있는데 솔직히 루시안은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. 안 맞는 원딜은 라인전 약하고 이동기 없는 애들, 이런 애들이 좀 안 좋고. 그리고 제가 이거는 전적도 보여드릴게요. 케리아 선수가 여기 라칸, 여기 봉풀주 라칸 보이시죠? 이게 OPGG에서 보면은 이런 전적이 몇 개 더 있거든요. 근데 최근에는 전적이 없어가지고 이거 정도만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봉인풀린 주문서에 마법의 신발, 비스킷 배달, 우주는 통찰력, 비열한 한방, 궁극의 사냥꾼, 그리고 정연치 2개에 방어력 이렇게 가주시면 됩니다. 뭐 약간의 변경은 상관없어요. 그냥 봉풀주랑 궁극의 사냥꾼이 제일 중요한 거니까. 아이템은 요거에 신발은 진짜 상대 뭐 AD가 세면은 닌자의 신, 그럼 애매하면은 그냥 쿨감신 가주면 됩니다. 뭐 이런 거 이동신 가져도 되고, 얘는 진짜 다 가도 돼요. 요거는 별로입니다. 요즘에는. 여기까지가 완전 정석이에요. 그 다음부터는 본인 취향에 따라서 막 이런 거 아무거나 가주세요. 이런 식으로 취향에 따라서 가주시면 됩니다. 알겠죠? 오케이, 너무 많이 쳐줬고, 와! 아! 레전드! 레전드, 레전드, 레전드! 우선 천천히 파밍할게요. 이렇게 Q 맞춰주면서 얘가 이렇게 때리면은 힐해주면서 천천히 해야 돼요. 이런 식으로 약간 때리는 것만
난 원래 이렇게
천천히 안전하게. 이즈리얼 너무 귀엽고요. 아, 네. 아니 미드가 진짜 원딜 체계로 바뀌었어. 이즈리얼 대 루시안. 야, 레드 먹고 가서?
자, 내 냄새를 느껴라.
레드 먹고 가서 죽어버린다고?
인간들은 마법의 파괴력만 보지.
근데 아마 1렙 대 2렙이어서가 아니라 2렙. 에? 도대체 어떻게 죽은 거냐 너? 역시 루시안이긴 하지. 이즈랑 루시안이었다면 당연히 루시안이 이기긴 하죠. 근데 레드 먹고 가서 죽은 건 좀 그렇다잉. 아마 경험치를 조금 놓치긴 했을 거예요. 그래도 솔킬은 용서할 수 없지. 천천히 3렙까지는 안전하게 가도록 할게요.
이분도 그럴싸하지.
라칸은 이렇게 라인전에서 W로 훅 들어가는 것보다 얘가 은신하면 들어가시면 됩니다. 은신하고 앞무빙을 했을 때 이즈를 살았네. 얘가 은신을 하고 했을 때 이런 식으로 근처에 가까이 가서,
난 위험할 때 더 빛나는 스타.
근데 얘가 가까이 가야 되거든요. 좀만 더 가까이 갈래? 까비, 이건 안 될 것 같아요. 자, 이러면 바드 가는데?
그 내 거라고!
바드는 안 갔고, 근데 이즈리얼이 처음에 열심히 먹었는데 힘들어 보이네. 근데 저희는 파밍만 해도 트위치 라칸은 후반 되면은 진짜 개사기거든요. 그래서 막 급하게 할 필요 없어요. 상대 막 킬각 안 나오면은 킬각 안 나오는 거에 따라서 합니다.
전쟁을 원하는 게 아니야. 이런 놈들 어디 가서 구경하고 있어.
오케이, 탈진으로 풀 뺐죠. 탈진 안 썼으면은 풀이 빠지기 힘들었을 거예요. 아마 다이브 하고 싶다고 하니까 다이브 라인 밀어줄게요. 라인 밀어주고, 라인 밀어주고, 라인 계속 밀어주고, 물약까지 그냥 미리 빨게요. 그리고 저는 바드가 노플이니까 바드한테 들어가서 Q 점화까지 해주시고 빠져나오시면 됩니다.
적을 처치.
이렇게까지만 하고 물약하고 계속 쳐다봅니다. 우선 쳐다보기만 해요. 쳐다보기만 하고 여기서 죽는 건 어쩔 수 없어. 죽는 건 어쩔 수 없고 바로 버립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우선 녀석들을 모두 빼앗. 우리의 마법은 곧 분노지. 거부할 수 없는 노래랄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힐도 그냥 써버렸어요. 아마 이속이 부족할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잡는 거예요. 트위치 개좋죠, 시청자분들. 이런 식으로 트위치 라칸은 이런 식으로 요즘 대세의 픽이 되고 있습니다.
세상에 완전할 필요는 없지.
개사기 픽으로
난 자유로운 영혼이라서 말이지.
바로 잡아주고 그냥 개사기죠, 시청자분들. 이거 생각보다 엄청 잘 당합니다. 이게 고티어 갈수록 조금 안 당하거든요. 근데 안 당해도 후반으로 갈수록 더 좋아지기 때문에 엄청 좋은 평가를 받는 거예요. 밴은 저 같은 경우는 모르가나를 좀 하는 편이에요. 쉔, 오케이.
내가 하는 말 진지하게 들을 필요 하나도 없어. 뭐 있는지 몰랐지? 이렇게 느려 터져서야 언제 재미를 보겠어?
근데 바드 계속 어디 갔냐? 바드 안 보이는데? Top 이기냐? 2대1 이기냐? 2대1? Dive?
그러니 내 존재가 두려울 수밖에.
다이브는 안 되고 빨리 밉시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근데 2대1 이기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. 아, 근데 진짜 미드 때문에 너무 빡세다. 미드가 너무 차이가 많이 나. 얘는 또 뭐야?
왜?
미쳤니 너?
몰랐다. 일도
이제 궁이 되기 때문에 천천히 기다렸다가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내가 무슨 일을 저지를지 너무 기대돼.
또 뭐 오냐? 갑자기야 뭐 오는 줄 알았어요. 아, 좀 아쉬운데? 이런 걸 잡아야 되는데. 루시아는 여기네. 아, 근데 진짜 불쌍하다. 제발 잡아라. 제발 잡아라. 나이스. 저희는 계속 bottom mid 보고 있죠. 계속 이런 식으로 이득을 봐줍니다. 이거는 다이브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. 조금 무리긴 한데 다이브를 좀 하도록 할게요. 죽나? 살았다. 나이스. 살고 쉴드도 한 번 더 주고. 또 뭐 오나요? 잠깐 오나봐요. 우선 뒤로 빠지고. 어떻게 살아야 되지? 아, 전 죽은 것 같아요. 저도. 까비. 이즈리얼이 그래도 이거는 평타 한 대만 치면 되니까 잡을 수 있고, 이것까지 잡아주나요? 잘하면 얘 그거 mana 없거든요? 따라가서 계속 때리다 보면은 보여주나? Q 한 대 더? 나이스. 그나마 와 진짜 bottom이 진짜 힘을 내주자. 끝까지 계속 힘을 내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지크영화까지 가져주고, 원래 헤르메스를 가는 게 좋은데 저는 약간 안 맞는다는 마인드로 해야 하려고 했는데 솔직히 헤르메스 가야 될 것 같아요. 안 가려고 했는데 무조건 가야 될 것 같아요.
나 여기서?
상대 조합이 헤르메스를 안 갈 수가 없네.
같이 벌써 갔지?
이러면은 아직도 플래시는 약간 나중을 위해서 진짜 한 방을 위해서 아껴주는 게 좋거든요. 그래서 플래시 하는 것보다 차라리 유체화나 방어막, 정화 요런 거 해주시면 되는데, 이 판은 딱히 유체화는 필요 없으니까 방어막? 방어막 아니면 정화인데 고민 좀 해볼게요.
더럽고 위험한 게 투성이네.
방어막 갈게요. 어차피 저는 안 맞는다는 마인드니까.
됐어! 내가 이걸 좋아하지.
레전드! 이게 나야! 어? 이게 저라고요. 봤죠? 방금 그리고 방어막도 잘 들었죠? 이렇게 레전드로 <laughs> 방어막이 됐어요. 솔직히 방어막이 이렇게 잘 사용될 줄 몰랐는데 방어막 때문에 안 죽었습니다. 그리고 이라칸은 W 선마를 하기 때문에 궁이 없을 때도 W를 계속 잘 써주는 게 좋아요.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이거는? 혼자 맞기에는 루시안이 너무 세거든요?
겨우 저런 녀석들이 날 시험해보겠다고?
루시안이 나한테 와서 대시하면서 막 때릴 것 같은데? 루시안님 그냥 빼면 안 돼요? 내가 살려줄 테니까 가라. 어? 빨리 라인이라도 클리어해서, 어? 아, 제가 미안해. <laughs> 아, 무서워 죽겠어요. 루시안이요? 너무 세, 너무 세.
인간들이 마법이라고 본 거.
적당히 세야 되는데 너무 세가지고 이즈한테 한번 직회융합하고 비전운동으로 내려갈래? 비전운동 내려가라. 오케이. 궁 써서 미리 탈진 걸고 W 띄워주고 점화까지 해주고 아, 근데 살 수 있을라나? 나 나이스. 완벽했죠? 이렇게 궁으로 따라가서 탈진까지 걸어주고 점화까지 걸어주고 레전드로 좋죠? 시청자분들? 아! 이걸 살아? 이걸? 이래서 헤르메스 헤르메스 하는구나. 이거를 살 수가 있다고? 이번 판은 진짜 제가 좀 하드 캐리하고 있네요. 요거까지 가지고 바로 슈렐리아 가줍니다. 알겠죠? 라칸 카운터는 모르가나가 좀 카운터예요. 모르가나 빼고는 그렇게 막 엄청 진짜 막 사기는 없는데 레오나도 카운터긴 합니다. 보여주나? 아, 잠깐만, 이 새끼 mana가 없어요. 죽고 Q. Nice. 좋았어요. 죽고 Q 했으면 나머지 괜찮지. 이 정도 되면은 라칸이 캐리를 못할 수가 없어요. 이런 판은 이제 이 정도 되면은 제가 캐리를 하기 때문에 우리 팀 뭐 몇 번 죽어도 상관없습니다. 저희 팀 조합도 그렇고 제가 캐리하기에 되게 좋은 조합이거든요.
쥐도 새도 모르게.
갈만하지 않냐?
자, 이제 파티를 시작해볼까?
나 죽나? 잠깐만, 어떻게 살아야 되지? 버릴 준비, 버릴 준비, 버릴 준비! 아, 바로 쉔궁 나이스. 쉔궁 살아줬죠? 이제 봉풀주 되기 때문에 봉풀주는 잠깐만요. 지금 딱히 갈 게 애매하거든요. 이거는 그냥 지금 쓰지 마요. 어차피 저 이거 조금 있으면 되거든요. 조금 있으면 되니까 차라리 기다렸다가 하려고 했는데 제가 볼 때는 말을 또 바꿀게요. 여기서 전멸을 봐준 다음에 레전드 한번 쓸게요. 또 이렇게 말하면은 레전드를 못 쓰긴 하거든요. <laughs> 보통 이렇게 말하면은 절대 레전드가 안 나오더라고요. 그러니까 우리 팀이 레전드가 나오는데 큰일 났다.
잠시 하지 않겠다. 자야, 어딨어? 아, 이런, 어디 간 거야? 이런 건 너무 싫어.
제가 말했죠! 플래시로 레전드 쓴다고! 플래시로 레전드 쓴다 했어요? 안 했어요? 했어요? 안 했어요? 했어요?
화장을 좀
나이스. 이겁니다. 바로 바드 해준 다음에 앨리스까지 딱 궁 맞춘 다음에 W 지렸죠?
자유는 어디 있는 거야?
바드 갈래? 아니, 바론 갈래? 바론 갈만하다.
아니요, 감전 들어도 돼요. 유성은 별로 같고 바드는 좀 상대가 좀 그렇게 무서운 애들 아니면은 감전이 더 좋은 것 같고, 상대가 조금 무섭다 하면은 수호자가 좋은 것 같아요. 오면 뭐 할 건데? 쉔 띄워주고 Q 맞추고 도망쳐주고. 바론 이미 먹혔는데 뭐 어떻게 할 거야? 너네 뭐 할 수 있는 방법 있어? 나이스. 죽어야지. 루시안도 죽어야지. 루시안도 죽어야지. 너도 죽어야지. 뭐 어디 가는데 탈진 걸어줄 거야? 탈진. 아, 탈진 때문에 아무것도 못하죠? 따라가줄게, 따라가줄게. 여기, 여기, 여기 어딨어, 어딨어, 어딨어? 어디 갔어? 뭐야, 어디 갔니? 바드 어딨어? 바드 이 새끼 어딨어? 자취려 잡아! 자취려! 자취려! 나이스! 사랑해요. 귀찮게 하지마, 귀찮게 하지마. 도망쳐주고, 거리 주는 척하면서 도망쳐주고, 쉔이 도발 그을 때 도발 그어봐. 앙! 피해주고. <laughs> 그런 다음에 다시 핑 찍고, 요거 된다고 핑 찍어주고 다시 갑니다. 가자, 가자, 가자. 둘 다 사랑해요. Slow slow slow. 아, 근데 라칸 너무 좋긴 하다 지금 진짜로. 야, 그만 가는 게 좋지 않을까? 맞아? 가는 거 맞아? 맞냐고. 아니 맞냐고. 아니 맞냐고. 야, 이 무리충들아. 이거 뭐야? 너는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인간들을 해치고 싶은 게 아니야.
유채화! 유채화! 어? 불타라. 뭐 안되니? 나이스. 아, 근데 이판 레전드네. 개재밌네. 트위치 자야일 때는 무조건 좋고, 다른 거일 때는 시험들이 조금 시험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. 저도 정확히 모르겠어요. 원래 이거 가는 게 별론데, 뭐 가지? 체력도 많고 원래 구원 가는 게 좀 정석이긴 하거든요. 근데 제가 요즘에 구원을 별로 안 좋아해서 그냥 솔라리 갈게요.
난 바스타야의
뭐야, 상대 미드 챌린저라고요?
좀 신나게 해볼까?
쌍둥이 그림자 모험. 진짜네?
뭐야? 아, 미드 지는 이유가 있었네. 챌린저였네. 그것도 712점이네. 아니다. 이거 어차피 게임 끝났거든요. 그냥 텔 쓰고 여기서 이거 핑 찍고 이거 핑 찍고 여기에 텔을 타주는 거죠. 개 쓸모없는 텔. 개 쓸모없는 텔 타주고 바로 바론 가고 천천히 끝내면 될 것 같아요. 바로 갑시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제 한 번 더 없나? 안 되겠다.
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
안 될 것 같은데? 바로 가자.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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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들 바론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인간들은 우릴 밀쳐내고 자기들
라칸 할 때 저는 모르가나 밴이에요. 이제 집에 가서, 아, 근데 솔라리까지 가주고 그 다음에는 또 돈이 애매하네. 이러면은 요렇게 가줄게요 그냥. 아마 여기서는 9원 정도 가면 될 것 같은데 사용템이 너무 많다고 생각하면은 기사의 맹세 가시면 됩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바로 트위치 라칸 바로 보여줬죠?
진실은 뛰어난 게 없는 거야.
오케이 오케이, 갈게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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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게요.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. 어딨어 어딨어. 너 너무 빠른데? 슈렐리아 내려와. 잠깐만, 어떻게 해야 되지? 어떻게 해야 되지? 잠깐만, 어떻게 살아야 되지? 우선 솔라리 키고 솔라리 키고 난 어떻게 살아야 되지? W를 여기로? 하라락! 후루룩! 와, 이걸 살았어? 레전드. 아니 얘들아, 왜 이렇게 게임 불안하냐? 게임 이길 수 있는 거 맞지? 시험들 게임 이길 수 있는 거 맞죠? 나 왜 이렇게 불안하지?
꽤 위험해 보이는데 다행히도 난 임기응변에 뛰어나지.
우리 팀 형님들? 우선 힐 없으니까 힐로 한번 바꿔주고. 나만 불안해? 룰루로 라칸 이길 수 있죠. 라칸은 원래 라인전 너무 엄청난 강캐가 아니에요. 라인전 강캐인데 나이스.
이러면은 사용 먹고 천천히 끝내면 될 것 같아요. 진짜 게임이 진짜 좀 불안불안하다. 근데 저희 팀 다 잘해요.
야생의 마법이 없다면 우리의 아이들도 미래도 없을 거다.
미드도 진짜 처음에 너무 갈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가볼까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!
날 잡을 수 있을 줄 아나 봐. <laughs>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이제 끝난 것 같네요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인간들은 우리 종족을 절대 이해하지 못할 거야. 이 음악을 듣기 전까지.
아, 소리요? 간다! 슈루루! 아, 잠깐, 갔다가 튀기! 나이스! 새로 오신 분들 추천 절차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근데 상대 챌린저 걸릴 줄은 몰랐네. 한 다이아 1이랑 마스터랑 그만은 몇 번 걸리는데. 아씨, 뭐야, 또 이렇게 됐어. 아씨.